이게 풀탕종의 매력이죠. 띵, 띵, 띵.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해외에 계시는 빵준서를 사랑해 주시는 우리 허거땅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 또 빵준서가 준비한 빵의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빵준서가 준비한 빵은 새로운 게 아닙니다. 제가 좀 몇 달 전에 찍었던 영상인데요. 풀탕종이랑 빵이랑 탕종빵이랑 이래서 모찌모찌 식빵에 대한 그 뺑드미 빵에 대한 영상을 찍었었는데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그 영상에 대해 관심도 있었고 메일이 상당히 저한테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두 개를 같이 올리다 보니까 조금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시고 더 이렇게 깊이 있게 아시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저희 제작진과 협의를 끝에 풀탕종, 탕종을 다시 따로 정말 FM대로 깊이 있게 한번 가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풀탕종 식빵을 한번 그냥 타임 전체를 풀탕종 식빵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우리 겸둥이 요즘에 부쩍 더 나이 들면서 귀여워지고 있는 빵준서의 이 외모에 한번 빠져 보세요. 풀탕종 빵은 첫 번째로 풀탕종을 끓여야 되죠. 풀탕종은 어려운 게 없어요. 끓이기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먼저 물 넣어주시고요. 다음에 소금, 다음에 설탕 넣어주시고요. 다음에 밀가루 넣어주세요. 끓여주세요. 오늘 좀 준서가 좀 말이 많을 것 같아. 빵준서가. 여러분들 이 탕종 식빵을 하는 가장 큰 이 목적은 보습작용이에요. 보습작용. 그리고 보습작용과 함께 좀 쫄깃한 식감을 얻기 위해서 하는 게 탕종 식빵인데, 탕종 식빵은 두 개로 나누죠. 하나는 좀 되게, 하나는 이렇게 풀탕종처럼 끓여서 풀탕종이라고 이제 이름을 지어지는데 장르는 하나예요. 어떤 게 더 좋냐 맞냐에 대한 부분은 지난 영상 때도 했었지만 저희 아이들도 나와서 먹으면서 요게 더 맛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거는 제 결론은 좀 감칠맛이 좀 더 있어요. 그리고 탕종법의 기본은 어쨌든 끓인 밀가루의 반죽을 최소한 하루 이상 냉장에서, 차가운 냉장에서 발효를 시켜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숙성을, 휴지. 그러면 단맛이 생겨요. 미생물이 번식을 하면서 단맛이 생깁니다. 빵은 미생물과의 싸움이잖아요. 예, 균. 그 균을 더 활성화 시켜주는 거예요. 예, 근데 그냥 쓰면은 안 좋아. 냉장에서 휴지를 주면서, 말하자면 소위 말하는, 저희는 휴지라고 얘기하는데 어떤 분들은 숙성이라고 해요. 단어는 되게 많아요. 단어는 되게 많은데 어쨌든 오늘 끓여서 오늘 쓸 게 아니라 최소한 하루, 좋으면 3일, 정말로 좋은 건 3일, 정말로 좋은 건 3일, 그렇게 끓여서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끓였죠? 몽글몽글하게 이렇게 끓여서 요때 좀 끓여 주셔야 돼요. 끓기 시작하면 요거를 바로 내리면 안 돼요. 바로 내리시면 안 되고 조금 이렇게 끓여주세요. 찰기가 생기게끔 이렇게. 그럼 점점점 이렇게 투명한 빛깔을 띄어요. 조금 이렇게 끓이다 보면 이렇게 좀 더 투명한 색깔이 띄어진다라는 걸 느낄 거예요. 그러니까 볶아준다라는 느낌으로 더 볶아주세요. 이렇게. 됐죠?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처음에 식힐 때는 여기다가 놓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비닐에 바로 담지 마시고 바깥으로 노출되게, 대신에 마르지만 않게 덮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거를 냉장에서 3일을 두시는 게 좋으세요. 이틀 이상. 예. 두시고 쓰시면 여기에 미생물이 생겨서 물기가 생겨요. 나는 더 끓일 거야. 그래서 더 끓이셔서 냉동고에 놓고 다음에 시간 나서 또 꺼내서 쓰셔도 상관없어요. 두 번째, 1차 종이라는 게 있어요. 1차 종. 예, 이거는 제가 준서가 하는 그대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대로. 하나도 그런 거 없이. 풀탕종 빵을 쓰는 밀가루는 회분이 높으시면 안 돼요. 높으시면 볼륨감이 적어요. 그걸 감안하시고 나는 회분 높은 밀가루를 쓸 거야. 그러시면 상관없어요. 소위 말하 우리가 말하는 프랑스분, 뭐 T55 이런 밀가루는 좀 풀탕종과는 어울리지 않아요. 그냥 탕종이랑은 어울리지만 풀탕종과는 맞지 않습니다. 또 하나, 국내에서도 밀가루 회사가 되게 많은데 그 중에서도 코키리라고 써있는 브랜드, 대한제분에서 나오는 거, 그 밀가루가 탕종 식빵을 만들기에는 가장 적합해요. 준서가 다 써봤어. 수화율이 밀가루 중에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생산되고 있는 밀가루 중에 수화율이 가장 좋은 거는 코끼리 밀가루입니다. 예, 그래서 그 밀가루를 쓰시면 좋아요. 하시기 편하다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여기에 1차 종이 들어가죠. 예, 1차 종. 1차 종이라는 건 뭐냐면 소위 말하면은 스펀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드라이이스트입니다. 드라이이스트를 넣어요. 준서가 드라이이스트를 쓰는 기준이 하나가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수분이 아주 많이 들어가는 빵에는 드라이이스트를 좀 쓰는 편이에요. 왜? 강하니까 힘이, 발효시켜주는 힘이 그러니까 그 수분의 힘을 생이스트가 이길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 넣어주는 편이에요. 아니면 아주 장시간을 발효를 한다거나 유산균을 많이 사용했다거나 이럴 때는 드라이이스트를 좀 쓰는 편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스트를 쓰느냐는 그닥 중요한 건 아니고, 지금 현재 일상에서 일하고 계신, 현장에서 일하고 계시는 분들보다는 가정에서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얘를 이렇게 녹였죠. 여기서 충분하게 어느 정도 웜업을 해준 상태에서 여기 들어가야지 발효가 잘 돼요. 예. 활성도가 높아지는 거죠. 인스턴트 이스트는 수분을 닿는 순간부터 발효력이 생겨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 드라이 이스트는 여기다 물에다가 넣어서 쓰는 목적이 녹이기 위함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니에요. 믹서를 사용하면 다 녹아요. 여기다가 물에다가 섞으라는 가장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 웜업이야, 웜업. 말하자면 말려갖고 마취시켜 놓은 거, 동결해 놓은 거랑 똑같은 거야. 다시 깨어나, 이 뜻이야. 얘가 이제 물을 닿으면 얘가 발효를 시작을 해. 그때부터 이 웜업을 미리 시켜주는 거야. 10분 정도 최소한. 녹였죠? 넣어요. 넣고 섞어주세요. 섞었죠? 원래는 얘 믹싱해야 돼요. 근데 내일 쓸 거야. 안 해도 됩니다. 이렇게 섞어만 놓으시고 여기다 비닐 덮어서 냉장고에 넣고 내일 쓰시면 돼요. 특히 가정에서도 그렇고 현장도 마찬가지야. 굳이 이거 막 믹싱해갖고 하실 필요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그래서 이렇게 비닐에 넣어서 그래서 얘하고 같이 이제 냉장고에다 넣고 바로 휴지를 줄게요. 자, 이제 준서는 준비가 끝났죠. 그러면 이제 뭐를 해요? 본반죽. 준서가 이제 하려고 빵을 하려고 이제 만들어 놓은 1차 종.
1차종이 여기 있죠? 이게 보글보글 끓었죠? 보글보글 끓었어요. 여러분, 이렇게 밀가루를 냄새를 이렇게 탁 떠서 맡으면 달콤한 수박 향이 올라와야 돼. 우리가 수박 칼로 딱 쪼개면 어떻게 돼? 거기서 향이 쫙 올라오잖아. 그 비릿하면서도 달콤한 수박 향이 있어. 그게 딱 올라오면 이거는 very good이야. 굉장히 좋은 밀가루야. 밀가루 넣으시고 설탕, 이 재료들 다 넣으세요. 풀탕종 식빵은 반죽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또 하나의 함정이었는데 대부분 여기서 되게 많이 실수하셨던 것 같아. 반죽이 굉장히 됩니다. 이렇게 섞기만 했는데 반죽이 이렇게 늘어나죠. 이게 하루 돼서 그래, 하루 돼서. 넣었죠? 이때 얘를 1, 2 해갖고 3등분 나누세요. 이렇게 3등분. 3등분 나눴죠? 이 3등분 나눈 거를 요때 넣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얘가 반죽이 돼서 반죽이 안 쳐져. 보시면 묵처럼 다 굳었죠? 예, 준서도 어제 만든 거야. 일단은 이렇게 된 거를 보시면 지금 탕종을 3분의 1을 넣었는데도 불구하고 반죽이 조금 이렇게 되직하잖아, 그죠? 넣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반죽이 발전을 한 다음에 그래서 2단. 지금 반죽 옆면에 이렇게 반죽이 붙죠? 요게 이제 떨어지기 시작을 해요. 그때까지 치겠습니다. 이게 보시면은 옆면이 다 떨어졌죠? 그죠? 옆면 다 떨어졌죠? 아까는 이렇게 막 붙었었는데 바닥도 거의 떨어졌고, 요때 마지막 탕종 세 번째 걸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4분에서 5분 정도 믹싱하시면 돼요. 이렇게 풀탕종 반죽을 치시면요, 거의 반죽의 온도가 28도, 29도에 육박하세요. 예, 왜? 믹싱을 많이 하니까. 그리고 얘를 얼마만큼 발효하냐? 현장에서 보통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더니 저는 1시간 반 정도는 기본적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1시간 반. 빠라밤. 자, 그리고 이렇게 발효가 돼. 이만큼. 예, 지금 퍽 제가 충격 주니까 퍽 가라앉았죠. 이만큼 하시는 거예요. 이때 여기서 딱 냄새를 이렇게 맡으면 약간 쉰내 같은 게 올라와, 술 냄새 같은 게. 그 정도까지 발효하셔야 돼요. 아무튼 여러분들 갑니다. 자, 발효됐죠? 이렇게 발효하셔야 돼요. 이렇게 아주 잘된 발효예요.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00g 분할합니다. 300g.
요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저는 이제 큰 틀에다 쓸 거거든요. 큰 틀에다가. 그래서 준서는 오늘 요 두 개를 하고 그 다음에 작은 거 두 개를 해서 일단은 둥글리기, 둥글리기, 마르지 않게 덮어주세요. 빠라밤. 분할을 해서 둥글리기를 해놓은 식빵 반죽이 이제 발효가 벤치 타임, 그러니까 휴지라고 하죠. 다 됐어요. 그래서 요거를 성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두 개가 하나, 두 개가 하나니까 밀대로 소리가 나죠. 이렇게 삑삑, 예, 이거 소리가 날 때까지 가스 빼기를 해주세요. 가스 빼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접으세요. 한 번, 두 번 접으시고 말아주세요. 두 개가 하나가 되게 놓고 넣으시고 이렇게 살포시 눌러주세요. 이렇게. 예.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빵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빵이 보형성, 그러니까 올라와서 찌그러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접어주는 거예요. 회초리가 하나가 됐으면 부러지고 두 개가 있으면 덜 부러지고 뭐 이런 것처럼 접으면서 조직을 더 강화시켜주는 거예요. 폴딩을 해주면서. 그래서 식빵은 높은데도 찌그러지지 않고 있는데 잘못하면 찌그러지는데 어쨌든 지금 요 과정을 해주면 그걸 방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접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넣어주시고 그다음에 요것도 이렇게 말아서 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요 틀에다 이렇게 넣어주세요. 덮어서 발효. 이렇게 넣고 발효. 빠라밤. 오늘 했던 풀탕종 식빵이 2차 발효까지 완벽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계란을 바를 건데 에그 워시 하겠습니다. 에그 워시. 계란 넣고 설탕 조금 넣고 오븐이 나갔어요. 오븐이 나가서 저희 밑에 저희 작업장 오븐으로 일단 굽도록 하겠습니다.
2,000 years later.
불의의 사고로 오븐이 망가져서 약간 발효가 과발효가 됐습니다. 그래서 구워서 왔고, 어쨌든 오늘 이제 준서가 준비한 풀탕종 식빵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작은 거 이렇게도 만들 수 있다라는 거. 빵이 잘 나왔죠? 네, 잘 나왔습니다. 그래, 이 향이야. 한번 빵을 또 쪼개서 여러분들의 눈과 마음과 뇌에 스크래치를 쫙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쪼개보겠습니다. 참, 더 맛있는 건 막 구웠으니까 더 맛있는 거예요. 이게 풀탕종의 매력이죠. 띵, 띵, 띵. 이런 식빵 여러분 다 만들 수 있습니다. 준서가 준비한 앵콜 드라마 풀탕종 식빵, 여러분들 누구나 만들 수 있습니다. 급하게 만들면 안 돼요. Long time. Very good bread. 여러분들 정말 최고의 맛을 여러분들이 느끼게 해드리고 싶어요. 준서는. 어쨌든 빵은 기본적으로 발효를 거치는 거기 때문에 오래 걸려요, 여러분. 그리고 가정에서 여러분들 홈베이커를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전문적으로 하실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더더욱이 더 오래 섞어만 두시고 발효해서 폴딩만 하시면 정말로 훌륭한 빵을 여러분들 누구나 다 준서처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드리면서 오늘 빵준서가 준비한 앵콜 드라마 그 첫 번째 풀탕종 식빵 <laughs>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추천, 좋아요 뭐 이런 거 막 눌러주시면 준서가 더 많이 귀여워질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